에너지다이어트 시즌4 7기 1조. 안녕하세요. 저는 64세 유지숙입니다. 지금부터 저의 건강과 아름다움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2월 15일 저는 건강검진을 받은 결과 최악의 몸 상태라는 통보를 받게 됩니다. 갑상선 결절, 그리고 담낭 결절, 자궁에 2.4cm의 근종이 있다는 판정을 받고 고혈압과 당뇨를 제외하고 저의 모든 신체 기능이 비정상이라는 판정을 받게 됩니다. 당시 몸무게 56.7kg으로 계단 오르기도 힘들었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는 상태로 의사 선생님이 8kg 이상 감량하지 않으면 위험하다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너무나도 불안하고 고민하던 중 2019년 7월에 에너지 다이어트를 소개받아 다이어트를 하기로 결심을 하게 됩니다. 코치님들의 지도하에 저는 3일 동안 해독을 하고 4일 동안 건강한 유지식단으로 체험을 하며 꾸준히 정석대로 실천을 하게 되고 66일 동안 습관을 들이라는 말씀 따라 열심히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49.5kg로 총 7.2kg를 감량하는 데 성공을 했고 2020년 4월 재검 결과 갑상선, 담낭, 자궁근종이 사라지는 놀라운 결과를 경험합니다. 이후 가벼운 운동도 할 수 있는 건강한 몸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 뒤로 꾸준히 신경을 쓰고 알식도 했지만 다시 1, 2kg 정도 체중이 늘어 2021년 8월 5기, 2021년 10월 7기에 다시 참가하게 되어 총 2년 동안 10kg 감량에 성공하고 셋 포인트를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건강한 건강 상태에 가벼워진 몸, 그리고 매끄러운 피부와 머릿결을 자랑하는 멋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신 류앤정 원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1조의 홍세민 코치님, 이수정 코치님, 남지윤 부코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 삶에 새로운 활력소가 되는, 그래서 에너지 다이어트에 너무너무 감사하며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프로그램에 함께하는 에너지 다이어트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